입체 도형, 즉 부피를 가지고 있는 도형에서 어, 꼭지점, 모서리, 면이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을까요? 한번 직육면체 여기에서 자, V는 꼭지점, E는 모서리, F는 면이라고 어, 했을 때 어, V는 팔 마이너스 모, 모서리는 십이, 면은 육. 계산하면 이가 나오죠. 그럼 사각뿔로 한번 더 예를 들어봅시다. 꼭지점은 오, 모서리 팔, 면 오. 계산하면 같은 숫자 이가 나오는군요. 자, 이것은 입체 도형에서 어, 어떤 도형이라도 꼭지점과 모서리와 면의 관계가 모두 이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이것이 오일러의 공식이에요. 그렇다면 평면 도형에서는 어떨까요? 자, 예를 들어서 우리 오각형. V 꼭지점은 오, 모서리 역시 오가 되죠. 면은 일. 아, 여기에서는 입체 도형과 달리 결과가 일. 우리 예를 들어서 삼각형도 한번 해봅시다. 꼭지점 삼, 모서리 삼, 면 하나. 아, 같은 결과가 나오네요. 그래서 입체 도형에서는 이 세 개의 관계가 이, 평면 도형에서는 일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